자, 에브리바디 반갑습니다. 옥춘복의 게임 플레이 미니 서든어택 엑스오퍼레이션 아, 우여곡절 끝에 실행을 했습니다. 제가 시작을. 아니, 뭐가 잘못돼갖고 오비에스 패치해서 그랬는지 갑자기 실행, 이게 화면이 안 찍혀갖고 찍고 싶어도 한 몇 시간을 날려먹었어요. 그리고 여기 깜빡깜빡거리는 거 또 그러네. 이 우리 모모님께서 아주 고생고생 하셔가지고 몇 번의 수정을 거쳐가지고 최종본으로 이렇게 게이트 모드 한글판을 보내주셨고요. 감사합니다. 근데 원래 이 영 점 구칠 모드에서 이 깜빡깜빡거려서 구십육 모드로 해주셨는데 여기 또 깜빡깜빡거리네. 이거 왜 그런지 모르겠네 이건. 어쨌든 우리 팔까지 깼나? 팔을 깰, 자, 칠까지 깼습니다. 우리 땅굴. 이제 팔 깰 차례입니다. 게이츠 군대가 움직이는 게 밝혀졌다. 첩보원의 정보에 따르면 송구하신 모아이님의 금박을 떼어서 팔아먹으려고 있는 것 같다고 말하고 있으므로 몰살시켜라. 몰살시키면 되는 거죠. 어쨌든. 어우, 총 패치된 건데 어마어마하네요. 티알 한번 써볼까? 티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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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투. 와, 케이투로 가볼까 그럼? 오, 뭔지 몰라도 어쨌든 몰살을 시키라고 합니다. 어, 저, 뭐야. 이거 다 우리 팀 아닌 거잖아. 오, 티알이 소리가 먹먹하니 좋은데? 좀, 어, 우리가 원래 알던 그런 소리는 아니지만. 오, 재밌어. 이게 게이츠 모드가 아주 재밌어요. 모드가 잘 만들어갖고 맵을. 오, 와, 엄청 넓다. 재미지겠는걸? 자, 우리 모모님 덕분에 이렇게 재밌게 또 좋아요. 한층 더 올라가 볼까요? 항상 경계. 넌 뭘 들고 있었니? 총을? 뭐 이상한 걸 들고 있었는데? 숨어, 숨어. 어디 가서? 금세 날랐어? 아이고야. 총알이 없다. 잡았고.
여기서 많이 잡아줄수록 저기 넘어갔을 때 우리가 좀 편하겠죠? 이게 아까 뭐 이상한 거 이거 막 이런 거 들고 있던데. 자, 또 올라가 봅시다. 여기 잘 살피고. 오, 나이스. 이건 뭐냐? 아, 마신간. 아, 반짝반짝 좀 거슬리긴 하네. 괜찮아, 그래도 할 수 있어. 못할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누굽니까? 옥춘복의 미니 서든어택 아닙니까? 저번에 춘복 무쌍 보여드렸잖아. 내가 이거 하나 못하려고? 아주 날이면 날마다 실력이 는다고 아주 칭찬들을 해주셔가지고, 어? 실력이 더 느는 것 같아 내가. 어이, 뭐야. 어이, 저 이상한 총 들고 있는데 이거 뭐냐? 어? 야, 이건 뭐냐? 야, 너, 너 뭐 이런 걸 들고 다니냐 너는? 야, 씨, 나 한번 써볼게 이거. 참나, 이거 골 때리는 녀석일세. 이상한 총이 있어. 웬만하면은 그래도 기본 총으로 깨려고 합니다 제가. 난이도 하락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그래도 이렇게 모드 총 패치해 주셨는데 이걸 또 안 써볼 수가 없잖아 우리가. 그죠? 즐겨볼 건 즐겨봐야지. 어차피 기본 모드로 충분히 깰 수 있습니다. 기본 총으로. 이런 맵은 이미 내가 다 접수했어. 얘네는 접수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아우, 티알 너무 마음에 들어. 자, 얘는 뭔 총을 갖고 있나 볼까? 또 신기한 케이투. 아, 이, 이거 이거 따발총도 갖고 있네. 람보총, 람총. 오케이, 오케이. 영상이 잘 찍히고 있겠지. 아, 다 이거 들고 있네 쟤네. 이게 좋은 총인가봐. 와, 지렸어 방금 샷. 와, 지렸다 지렸다. 침착했죠 여러분? 소염기 달렸어. 엠포. 어, 근데 소리가 큰데? <laughs> 소리가 큰데? 아직 겉에 있어요. 겉에, 겉에부터 돌아. 티알은 하나뿐이라 애껴야 돼. 애끼다 똥 될 수도 있지만 애껴야 돼.
이건 한 방이니까 거의. 티알은 한 방이야, 한 방. 몸샷 때려도 한 방이야. 그러므로 애끼자는 거지. 자, 겉에는 접수가 됐어. 완료가 됐어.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하나 더, 아, 시체구나. 시체 무리들. 저건 뭐냐? 시체. 일단은 진입을 했어요. 위에를 잘, 어, 총알 다 쏘는데 딱 죽였네. 와, 엄청 많다, 이거 안에. 신중하게. 와, 맵이 진짜 재밌어. 근데 엄청 많더라고. 깨야 될 게. 그래서 좋다는 거지. 밑에 들어가 보고. 와, 저 위에 다 있잖아, 위에. 그럼 우리 위에 올라가자, 차라리. 위에서 아래를 점령하는 게 좀 더 쉬울 것 같으니까. 여기는 다 잡았겠지, 솔직히? 잡았을 것 같아요. 몰살시켜라, 이런 게 제일 좋아, 미션. 어우, 죄기랄. 도망가, 도망가. 여기 있었잖아, 한 놈. 우와! 저 총에 맞았으면, 오케이, 바리! 자, 이렇게 또 멋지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왜냐하면 지금 녹화 잘 됐는지 확인도 해보고 싶어. 여기까지.